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. 진주시가 청년들의 안정적인 주거생활 지원을 위해 월세 일부를 지원합니다. 진주시는 지난달까지 모집한 오백여 명 가운데 소득 인정액이 낮은 순으로 사업 대상자 백삼십육 명을 선정해 가구당 한 달 최대 십오만 원씩 열 달 동안 지원합니다. 또 기간 안에 전출 등 사업 포기자가 발생하면 대기자 순번에 따라 추가 지원할 예정입니다. 항공 분야 소규모 채용 박람회인 항공특화 십구 데이가 내일 사천시 근로자 종합복지관에서 열립니다. 내일 행사에는 사천 지역 항공산업 제조업체인 엘제이항공과 위더스항공, 애니항공 등 여섯 개 업체가 참가해 칠십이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경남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와 경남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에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거창군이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우려됨에 따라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거창군은 지역에서는 확진자 증가세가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지만 전국적인 상황에 맞춰 확진자 발생과 조치, 대응 현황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사 차 예방접종률을 높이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 함양군이 천원의 행복음악회 칠월 행사로 오는 이십팔 일 함양군 문화예술회관에서 뮤지컬 배우 리사의 스토리가 있는 뮤지컬 공연을 선보입니다. 백 명을 대상으로 일 인당 관람료 천 원으로 진행되는 이번 공연은 뮤지컬 배우 리사와 팝페라 테너 김민석이 출연해 뮤지컬을 알기 쉽게 전달합니다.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.